베이비 구독 타임.
엔조이 커플.
커플
안녕하세요, 엔조이 커플의 민주.
라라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름 특집입니다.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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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름이다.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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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이다.
콩짝콩짝콩짝 더워서 미쳤어요. <laughs> 저희가 누워서 그냥 수박을 먹으려다가 이제 커플 게임을 하면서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저희 영상 보면서 더위를 날려버려!
더위 가버려! 여러분, 진짜 저희 영상 보시면 너무 시원해서 겨울로 착각할 수도 있으니까 집에 보일러 가장 높은 온도로 키시고 파카 같은 거 있으면 챙겨 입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 수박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아하! 라라 머리만한 수박! Come on! 죄송합니다.
수박을 썰어주시죠.
예, 제가 또 옛날에 요리를 배웠기 때문에 수박 썰어보겠습니다.
오, 네.
카리스마 있는 민수 카리스마!
춥다. 죽을 것 같다. 동상 걸릴 것 같다.
<laughs> 여러분,
아, 오늘 이렇게 춥게 해주겠다 소리였구나.
의도한 건 아닌데. 여러분, 어떻게라도 여러분 춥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춥.
수박 썰 때는 과감하게 여러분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
응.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가운데를 찌른 다음에 보세요.
손 조심. 오, 잘 익었어, 잘 익었어. 오, 오, 와우.
아, 시원하게 여러분. 와우! 수박 홍보대사.
<laughs> 씨 없는 수박?
자,
내가 고사라니!
내가 모자라! 지가 없어!
오, 근데 이게 씨 별로 없어서 좋다.
여러분 일단 쓸었는데, 여러분 김밥에서 어디가 제일 맛있어요?
꼬다리.
수박도 꼬다리가 제일 맛있습니다. 맛있는 꼬다리를 우리 라라 씨에게 드리겠습니다. 원샷 원샷. 진짜 아무도 안 주는 거야 이거는. 맛있게 먹어. 아주 잘 먹는다. 소감이 어때요? <laughs> 정말 설명이 다 되는 그런 소감이었습니다.
수박으로 커플 게임 해볼 건데 그 첫 번째 게임은 수박 씨를 뱉어서 자기 얼굴에 빨리 붙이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요. 그럼 제가 먼저 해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하하하하하!
떨어졌어, 떨어졌어. 다시, 다시, 다시. 떨어졌어, 떨어졌어.
다시. 아, 잠깐만.
붙어 있어요, 붙어 있어요, 붙어 있어요. 아이, 아이. <laughs> 뭐야, 이거 잠깐만. 30cm 이상. 성공, 성공. 1분 12초.
와. 자, 라라 씨 갑니다. 자, 시작. 벌써? <laughs> <laughs> 잠깐만, 야, 세 개를. 오.
아씨.
아, 라라 씨가 화장이 너무 두꺼워가지고 수박 씨가 미끄러진. 죄송합니다. 아! 아!
성공! 어차피 졌으니까 실패 인정하겠습니다.
자, 라라 씨 졌습니다. 1대 0이에요. 두 번째 게임은 얼굴에 과녁 맞추기.
응.
그러니까 상대방이 서 있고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 먼저 하겠습니다. 라라 씨가 서세요. 장전. 아, <laughs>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빨리.
뽀뽀해도 돼? 뽀뽀하고 싶소. 아! 아, 꺼! 어! 섹시, 섹시 좀, 섹시. 섹시. 아!
아니 잠깐만, 내 얼굴에 원래 진짜 안 붙는데 어떻게 세 번 만에 붙였지?
제가 잘해서.
아, 그게 아니라 내 생각에는 그 사람 침의 농도의 차이인데 내 침이 정말 깨끗하고 묽어서 잘 안 붙는 거고 손민수의 침이 얼마나 얼마나 농도가 짙고 들어오면은 세 번 만에 얼굴에 붙겠어요.
자, 준비됐습니다.
맞아. 좀만 낮춰줘.
살살, 살살해. 아, 침 뱉지 마세요.
아, 침이 안 했어.
일부러 지금 침 뱉고 이러면 안 돼요.
눈 감고.
잠깐만. 야, 근데 뭐 몽둥이로 때린 느낌 나는데?
<laughs> 한 방에 성공!
뭔가 이렇게 하는 느낌 나는데? 한 방에 성공?
자, 세 방에 성공, 한 방에 성공했으니까 1대1입니다.
오케이, 1대1 좋습니다.
네.
자, 그럼 마지막 게임은 어떤 걸로 가죠? 지금 현재 1대1이에요. 마지막 게임.
빠질 수 없는 게임. 수박 빨리 먹고 휘파람 먼저 부는 사람이 이기는 건데 그 상대편이 방해는 할 수 있어요.
자, 수박 썰었습니다. 자, 수박을, 자.
아, 잠깐만. 수박 썰었는데 아니 지금 딱 봐도 크기가 이렇게 차이 나는데 이렇게 얇게가.
저 몰랐어요.
그럼 내가 이거 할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내가 이거. 아, 내가 이거. 아, 자, 그러면은 애교 한번 부리면 일단 이거다. 일단 줘.
아, 치사하게 그냥 여자친구 주지 애교를 부리냐.
일단 탈락입니다. 예. 애교가 별로 안 귀엽기 때문에 애교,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애교, 애교.
이번에 그러면 애교 귀여우면 인정.
이게
꼬집었어. 꼬집었어요, 여러분. 하지 마, 하지 마. 그만, 그만. 애교 다시는 하지 마세요. 네.
그럼 이거 해도 돼? 아, Yes!
네, 알겠습니다. 자, 시작!
간지럽어요. 아, 잠깐만. 응. 와! 와! 빗바람 인정? 인정? 아! 이겼어. 2대1. 끝! 에, 땡땡땡! 우! <laughs> 제가 이겼어요. 그러면 벌칙은 이긴 사람이 정하기로 했으니까 벌칙은
네? 약한 걸로.
오케이. 수박씨 얼굴에 폭탄 투하. 어렵지 않죠?
아, 아까 손민수 그 침의 점액의 농도를 봤을 때 너무 큰 벌칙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네. 여러분 제 침으로 라라 씨를 생얼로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이번에 준비됐어요? 총알 좀 장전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승부는 승부니까 벌칙을 받도록 할 건데 일단 카메라 꺼지고 보자. 카메라 꺼지고 보자.
예!
아, 복수할 거야!
눈치 보지 말고 즐기면서 안녕!
비교하지 말고 사랑 안 해요!